상속세, 증여세 파격적 절세 다섯 가지. 첫째, 부부가 공동으로 상속받을 경우 최대 십억 원까지 상속세가 면제될 수 있습니다. 이는 상속받은 재산을 부부가 공동으로 소유하는 방식으로 처리함으로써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. 둘째, 재정상속 공제를 활용해보세요. 이 방법은 최대 이십 퍼센트, 최대 이억 원까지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. 이는 주식과 같은 금융자산을 포함하여 계산됩니다. 셋째, 주택상속 공제입니다. 고인의 주택을 상속받고 일정 요건을 충족시킬 경우 최대 육억 원까지 공제를 받을 수 있어요. 이는 주로 가족이 함께 살던 집을 상속받는 경우에 적용됩니다. 넷째, 숨겨진 재정 채무를 공제하여 순재정 자산을 줄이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이는 숨겨진 채무를 밝혀 그만큼의 자산을 줄임으로써 세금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가족 사업을 운영하는 경우 수십억 원 단위의 상속세 공제가 가능합니다. 이는 가족 사업의 특성을 고려한 공제로 많은 절세 혜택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상속세와 증여세 절감은 복잡해 보일 수 있지만 적절한 전략을 통해 큰 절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더 자세한 조언은 세무 전문가와 상의해보세요.